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티베리아스 호숫가에서 다시 제자들에게 당신 자신을 드러내셨는데 이렇게 드러내셨다. 시몬 베드로와 쌍둥이라고 불리는 토마스, 갈릴리아 가나 출신 나타나엘과 제베대오의 아들들, 그리고 그분의 다른 두 제자가 함께 있었다. 시몬 베드로가 그들에게 나는 고기 잡으러 가네 하고 말하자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소 하였다. 그들이 밖으로 나가 배를 탔지만 그날 밤에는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다. 어느덧 아침이 될 무렵 예수님께서 물가에 서 계셨다. 그러, 그러나 제자들은 그분이 예수님이신 줄을 알지 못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얘들아 뭘 좀 잡았느냐 하시자 그들이 대답하였다. 못 잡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져라. 그러면 고기가 잡힐 것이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물을 던졌더니 고기가 너무 많이 걸려 그물을 끌어올릴 수가 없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주님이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주님이시라는 말을 듣자 옷을 벗고 있던 베드로는 겉옷을 두르고 호숫가로 뛰어들었다. 다른 제자들은 그 작은 배로 고기가 든 그물을 끌고 왔다. 그들은 뭍에서 백 미터쯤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던 것이다. 그들이 뭍에 내려서 보니 숯불이 있고 그 위에 물고기가 놓여 있고 빵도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방금 잡은 고기를 몇 마리 가져오너라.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배에 올라 그물을 뭍으로 끌어올렸다. 그 안에는 큰 고기가 백쉰세 마리나 가득 들어 있었다. 고기가 그토록 많은데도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와서 아침을 먹으라 하고 말씀하셨다. 제자들 가운데에는 누구십니까? 하고 감히 묻는 사람이 없었다. 그분이 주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다가가셔서 빵을 들어 그들에게 주시고 고기도 그렇게 주셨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신 뒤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우리가 예루살렘 성지 순례를 가보신 분은 아시겠습니다마는 사실 겟세마니 동산에 가보면 성전이 지어져 있고 또 그 옆에 이제 겟세마니 동산에 예수님의 수난을 어, 증언이라도 하듯이 이천 년 묵은 어, 올리브 나무가 여러 그루가 있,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미리내 겟세마니 동산에 올라와 보면 어쩌면 더 예수님의 겟세마니 분위기를 더 실감나게 연상시킬 만큼 미리내 겟세마니의 이 예수님의 모습은 우리에게 더 기도에 집중하도록 만듭니다. 우리가 굳이 매주 목요일 밤마다 겟세마니 동산을 찾아와서 이렇게 미사를 드리는 이유는, 그리고 양팔목주 신공을 하고 이렇게 기도를 하는 이유는 뭐 본당에서도 미사가 있는데 굳이 이 겟세마니 동산에 와서 미사를 왜 해야 되느냐 이런 의문을 가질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고뇌의 현장에 함께 참여한다는 것이 얼마나 은혜로운 일인가. 또 저 밑에 자고 있는 세 제자들, 예수님께서 마지막 밤을 가장 삼십삼 년의 생애 중에 괴로운 그 밤을 내가 죽을 듯 고통스러우니 너희도 나와 함께 깨어 기도하여라 라고 당부를 세 번씩이나 했는데도 육신이 피곤했기 때문에 잠에 떨어져 있는 그 세 제자들, 참으로 예, 일생일대에 예수님의 스승 예수님의 마지막 부탁의 말씀을 어, 들어주지 못한 세 제자의 그 안타까운 잃어버린 한 시간을 우리가 보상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찾아왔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또 이 자리에 우리 전주성삼성직 수도회의 신부님들이 열다섯 분이 미사를 공동 집전하는 이런 자리가 쉽지 않습니다. 어, 일반 신자들 공부가 많이 안 돼서 어, 많이들 오시지 못했지만 또 성직자, 수도자들, 또 신자들이 함께 어울려서 지금 팬데믹 때문에 본당에서도 어, 미사드리기가 그리 쉽지 않은데 이렇게 겟세마니 동산에 와서 어, 밤중 성시 신공을 바치면서 어, 이 예수님의 그 고뇌의 장소에 함께 참여한다는 것이 얼마나 은혜로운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 말씀을 우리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에서 저는 이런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부활 체험 전의 제자들의 모습과 부활 체험 후에 제자들의 모습이 얼마나 현저하게 다른 양상을 보이는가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예, 그 일독서에 나오는 사도행전에는 이미 예수님의 부활 체험과 또 성령 강림의 체험을 한 베드로 사도가 얼마나 용감하게 예수님을 증언하는가. 그리고 그 자리에서 감동을 받은 신자들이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오천 명이나 영세, 세례를 받고, 어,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에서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두 번씩이나 제자들에게 발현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자신들의 사명을 깨닫지 못하고 과거의 직업인 고기잡이 생업으로 그 일터로 돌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사가는 이것을 귀띔이라도 하듯이 이때 베드로가 나는 고기 잡으러 가겠소 하니까 같이 너도 나도 따라갔던 제자들의 이름을 소개하는데 요한복음 사가는 여기서 우리에게 큰 힌트를 줍니다. 그 이름이 예수님께서 그들을 제자로 뽑으셔서 예, 새로운 이름을 주신 이름이 아니라 성서 받기 전에 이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와 쌍둥이라고 불리는 토마스, 갈릴리아 가나 출신의 나타나엘, 나타나엘은 나중에 바르톨로메오로 바꾸잖아요. 그리고 제베대오의 아들들, 성서 받기 전에 그들을 이렇게 지칭합니다. 그것은 요한복음 사가가 우리에게 강력하게 제시하는 것이 이들이 예수님께서 고기 잡는 어부들을 사람 낚는 어부로 부르셨는데 이들은 다시 거꾸로 고기 잡는 어부로 돌아갔잖아요. 말하자면 낙제생들입니다. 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러면 다시 시작하자, 원점에서부터 다시 시작하자. 이것이 요한복음 사가가 우리에게 주시는 강력한 메시지가 아닐까 그렇게 묵상이 됐습니다. 고기 잡으러 가-, 도-, 다시 돌아간 제자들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은 저 호수 저편에서 말없이 지켜보시면서 얼마나 안타까우셨겠습니까? 그들의 진덕을 다시 붙잡아 주기 위해서 수심에 찬 기도를 어, 예수님이 드리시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은 밤새 그물질을 해보았지만 이상하게도 고기가 한 마리도 잡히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고기 낚던 그들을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어 주셨건만 자신들의 그 주제 파악을 못하고 엉뚱한 자리에 와 있으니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느님, 사실 고기가 많이 잡히고 안 잡히고 하는 것도 하느님이신 예수님께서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이죠. 고기가 한 마리도 안 잡힌 것도 역시 예수님께서 그 고기들에게 명령하실 수 있고, 또 나중에 백오십삼 마리나 그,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이 잡히게 한 것도 역시 창조주이시어 전능자이신 예수님께서 고기를 몰아다 주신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주님이 그들에게 다가가시어서 묻습니다. 얘들아, 뭘 좀 잡았느냐? 말을 건네시니까 그들은 민망해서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주님 하고 고개를 떨굽니다. 사실 그들은 주님 앞에 면목이 없었습니다. 왜? 수난길에 다 도망갔던 그들입니다. 더구나 수제자 베드로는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아픈 상처를 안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들을 절대로 나무라지 않으십니다. 다정하게 다가가시어서 그러면 그물을 배의 오른편에 던져보아라. 그들이 말없이 그들은 순명합니다. 그런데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물고기가 많이 잡혔습니다. 그들 놀랐습니다. 예수님은 무트로 나가시어서 숯불을 피워놓고 고기를 구워서 식사를 준비하십니다. 그리고는 얘들아 와서 아침 식사를 먹어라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제자들은 면목이 없어서 고개를 떨군 채 주님 앞으로 하나 둘 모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숯불을 보는 순간 가슴이 콩당콩당 뛰기 시작합니다. 왜? 그만이 알고 있는 숯불 콤플렉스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 숯불 쬐다가 대사제 가야파의 여종이 당신도 저 사람과 한패 아니요? 아, 나 그 사람 모른다고 맹세까지 해가면서 주님을 모르다고 했던 그 현장에 숯불 쬐다가 그랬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예수님이 또 숯불을 펴놓고 거기에 고기를 굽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교육 방법 놀랐습니다. 한마디도 베드로 너 그럴 수 있느냐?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말없이 숯불 펴놓고 그를 바라보는 베드로만이 네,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숯불 콤플렉스가 있는 베드로, 대사제 뜰에서 숯불 쬐다 대사제의 여종에 당신도 저 사람과 한패 아니요? 라는 그 말에 나는 그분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던 마음의 상처가 응어리져 있는 베드로. 그래서 고기를 잡을 때도 예, 저분이 주님이십니다 하는 요한 사도의 말을 듣고 면목이 없어서 물속으로 뛰어들던 베드로.
이제 아침 식사하시면서 사도들에게 하실 말씀도 섭섭한 마음도 많으셨겠지만 예수님은 조금도 그들에게 서운한 말을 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이 예수님 수난길에 취한 그 비겁한 행동에 대해서 한마디도 섭섭하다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면서 수제자인 베드로는 따로 부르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이하에는 베드로와 예수님과의 단독 대화가 나오게 됩니다. 장차 일대 교황이 될 베드로를 여러 제자들 앞에서 망신을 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치유 방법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베드로와 당신만이 아시는 방법으로 상처를 치유하시고자 하십니다. 다른 제자들 앞에서 망신을 주기보다는 두 분만이 아는 그 방법으로 치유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숯불로 인해서 베드로는 이미 예수님과의 이, 이 응어리진 그 사랑의 상처들이 이제 치유받기 시작합니다. 세상의 숯불죄다 스승을 부인하였던 베드로, 그에게 주어진 수위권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숯불의 상처, 상처가 치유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를 불러서 치유시켜 주십니다. 베드로 한 사람만 치유해 주시고 교육하시면 다른 제자들은 베드로가 알아서 다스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 세 번의 사랑의 질문에 내 양들을 돌보아라, 내 어린 양을 돌보아라 하는 그 말씀 속에 다른 제자들, 즉 후일에 사도들의 후계자들인 주교들이 될 그분들을 다스릴 권한도 역시 수위권을 가지신 베드로 일대 교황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사도들의 대표이니까 일대 교황의 교도권 실습을 위한 여지를 남겨놓으신 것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음 복음에는 예수님이 베드로를 따로 불러서 내가 다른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나를 사랑하느냐고 세 번 물으시고 내 양들을 그리고 내 어린 양들을 잘 돌보라고 부탁하십니다. 세 번의 배반에 세 번의 치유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일대 교황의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서 주님의 상처 치유의 배려가 선행되어야 했던 것입니다. 오늘 사도행전에서 베드로 사도는 과거의 그 겁쟁이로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늠름하게 확신에 찬 어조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밖에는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이름이 없습니다 라고 단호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이제 어, 석가탄일이 오게 되고 또 지금 밖에는 또 연등다느라고 요란하죠. 베드로의 말씀이 또 성경 말씀이 진리일진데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밖에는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다른 이름이 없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는 진리로 받아들여야 될 것입니다. 주님은 한 번 주신 소명을 그가 실수하였다고 해서 취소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나약한 인간성을 지닌 우리도 베드로 이상으로 세 번 아니라 몇 번씩이라도 우리는 주님을 부인할 뿐만 아니라 배반할 때도 있었습니다. 우리 또한 인간적인 이 나약성 때문에 가끔 넘어질 때 있지만 주님은 그런 때에도 우리에게 호되게 나무라시거나 성서를 취소하지 않으시고 베드로에게 하신 것처럼 사랑으로 상처 치유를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때로 우리는 다윗처럼 넘어질 때 넘어지더라도 통회성경 시편 오십일 편에 저는 모태에서부터 태어날 때부터 죄인입니다. 제가 죄 죄를 숨기거나 실망하지 않고 오직 주님께만 매달릴 수밖에 없는 나약한 몸이오니 매를 드셔도 할 말은 없습니다. 다만 당신의 자비와 용서만은 거두지 마소서라는 고백으로 예수님께 다가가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돌아서는 우리의 모습을 예수님은 결코 외면하거나 거절하지 않으십니다. 넘어지는 단수가 오 단이라면 낙법으로 일어서는 단수는 십 단의 실력으로 다윗은 다시금 하나님께 매달렸고 하나님은 그 다윗을 내치지 않고 그 다윗 왕국을 영원 무궁토록 멸망하지 않으리라는 약속에 충실하신 하느님이십니다. 이 약속에 의탁하면서 우리가 연약해서 넘어질지라도 칠전팔기 열 번 넘어져도 열한 번째 일어서면 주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에 나오는 베드로의 모습, 그것이 나의 모습이라 생각하고 넘어져도 실망하지 말고 다시 일어서는 용기를 내도록 합시다. 아멘.
아멘.